파일을 열었으니 모델을 둘러봅시다. 모델을 둘러볼 때는 마우스와 휠을 이용해서 둘러볼 수도 있지만 fly 기능을 이용하여 모델 안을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도 있습니다. Camera Control의 Navigator에서 Fly를 선택하거나 Shift와 좌측 상단의 홑따옴표를 입력하면 방향키로 이동하며 마우스로 시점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Fly 모드를 종료할 때는 ESC를 눌러줍니다. 에이블러와 스케치업이 가장 다른 점이 있다면 카메라가 사용된다는 점입니다. 화면상에 보이는 사각형의 영역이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카메라가 비추는 시점입니다. 간단하게 에이블러의 카메라 기능은 스케치업의 씬 기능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패널 Camera Control의 Cameras에서 카메라를 생성하고 업데이트하며 삭제하고 카메라 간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연출컷과 비슷한 구도를 잡고 Create New Camera를 눌러서 새 카메라를 생성해줍니다. 아래 보이는 Focal Length는 초점거리로 카메라의 렌즈 거리와 비슷한 개념입니다. 값이 높을수록 시야각이 좁게 보이며 낮을수록 시야각이 넓어 광각으로 보입니다. 우리 눈으로 보이는 실물 시야각과 비슷한 43mm로 설정을 해준 뒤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